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요, 키워보고 싶은 식물들 몇 가지 저렴이들을 좀 데려왔는데요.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페페로미아 프로스트라타. 정말 보기가 드문 식물인데요. 이거는 꼭 러브체인 잎 모양 같기도 하고 또 거북이 등 모양 닮았다고 하여서 거북이 페페로미아라고도 불리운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침 요게 눈에 띄어서 가격을 모르신다고 하여서 그냥 왔다가 다음에 재방문하여서 <laughs> 갔더니 7,000원만 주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고 하고 돈을 드렸더니 잔돈이 없으시다고 그러셔서, 아, 그러면 저렴이 3,000원짜리 하나 더 데려갈게요 그랬더니 마침 이 식물을 권하시더라고요. 아글레오네마 엔젤. 참 키워보고 싶었지만 고민만 했었거든요, 그동안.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 3,000원 더 하는 식물인데 그래도 득템했네요. <laughs> 잔돈 없으시다고 그냥 저렴하게 주셨어요. 그래서 두 가지 10,000원에 데려왔는데요. 꽃대가 두 개가 있어서 잘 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새 자구들도 두 개나 있어서 하나보다는 두 개로 <laughs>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익소라. 요거는 색감이 몇 가지 색감인 것 같은데 갈 때마다 조금 고민만 했어요. 잘 키울 수 있을지. 대품들은 아무래도 고가이고 풍성하게 꽃도 피고 좋은데 혹시라도 실패할까봐 걱정되어서 못 데려왔었는데 그냥 요번에는 2,700원이고 그래서 한번 잘 키워보고 싶은 마음에 데려와 봤습니다. 또 꽃 피고 그러면 또 얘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꽃 좀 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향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줄기가 3개라 좀 나름 풍성한 걸로 <laughs> 골랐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꽃기린, 흰색 꽃기린은 있지만 요것도 너무 색감이 예쁘면서 너무 가격이 저렴한 거예요. 꽃도 풍성하고 2,000원 밖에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완전 <laughs> 흔한 꽃이어서 저는 흰 꽃을 선택했었거든요, 그 전에. 근데 이렇게 미니예요. 미니꽃. 너무 작으면서 정말 귀엽고 앙증맞은 꽃이어서 이 아이를 데려와 봤습니다. 얘도 잘 키워서 계속 꽃피게 한번 돌봐야 되겠습니다. 외목대이면서 자구들이 다른 자구들은 막 가지수가 많지만 얘는 튼실하여서 그냥 밑에 자구 없는 걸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펜타스, 저번에 데려왔었는데 한 포트 2,000원짜리. 근데 요거는 1,800원 줬습니다. 그래서 하나 이렇게 꽃대를 제거하고 나니까 그 옆에서 꽃봉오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꽃대가 곳곳에서. 그래서 자신감이 생겨서 다시 요 아이를 데려왔는데 얘는 꽃이 또 투톤이에요. 그래서 또 선명하기도 하고 너무 예뻐서 붉은 계열보다 은은한 색이 또 더 저는 좋은 것 같아서 비슷하지만 얘로 선택했습니다. 얘는 햇빛을 잘 보면은 이렇게 꽃봉오리도 잘 올라오고 꽃도 잘 펴준 아이 같아요. 그래서 신경을 엄청 많이 써서 돌봤더니 저렇게 먼저 데려온 아이는 꽃봉오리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 좀 잘 폈으면 좋겠고요. 메이비 페페, 가격이 정말 저렴하죠? 2,000원 밖에 안 했어요. 엄청 풍성하고 잎들도 너무 귀엽고 작아요. 가지수가 워낙 많아서 풍성해 보이고 그래서 나중에 분갈이도 해주면서 잘 돌보면 예쁘게 클 것 같습니다. 페페 종류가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잎이 넓은 거는 있지만 이렇게 작은 것도 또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데려왔는데요. 새순도 막 나오면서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구문초.
아이고, 잎이 이렇게 시들시들한데 관리를 못했네요. 처음부터 상태가 아주 좋지는 않았었지만 며칠 지나니까 이렇게 시들어 버렸네요. 살짝 갈변해 있었었거든요. 그렇지만 얘를 선택한 이유는 줄기가 아주 틈실하면서 위에 가지수도 이렇게 풍성해 보이면서 짱짱하여서 얘를 선택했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 데려왔는데요. 잘 크는 모습 좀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꽃처럼 예쁜 날 되세요.